시편 백삼십삼 편 일 절에서 삼 절 말씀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보라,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머리에 있는 보배로운 기름이 수염 곧 아론의 수염에 흘러서 그의 옷깃까지 내림 같고 헐몬의 이슬이 시온의 산들에 내림 같도다. 거기서 여호와께서 복을 명령하셨나니 곧 영생이로다. 아멘. 자, 이제 이번 주는 우리 설명절, 어, 우리 나라의 가장 고유, 어, 큰 명절입니다. 지금 코로나 너무 심해서 이번에도 뭐 가족들과 제대로 함께 명절을 뭐 보내지 못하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자, 그래도 좋은 날을 우리가 기대하면서 함께 힘을 좀 더 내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 비록 이전처럼 그렇게 명절을 우리가 보내지 못하는 상황이지만 올해는 특별히 자, 우리 믿지 않는 가족들에 대해서 또 우리가 구-, 간절히 기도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올해는 특별히 우리 가정 그리고 우리 자녀들 또 그 자녀들 가정에 대해서 좀 깊이 있게 생각하고 또 기도하면서 명절을 보냈으면 합니다. 사실 가정이 너무 소중합니다. 너무 소중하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이 가정에 대해서 너무 소홀히 여길 때가 많습니다. 너무 쉽게 가정을 생각하고 너무 쉽게 가정에 대해서 그냥, 어, 이렇게 가정을 우리가 섬기고 이루어가는 부분에 대해서 너무 이렇게, 어, 마음을 들이지 못하는 그런 일들이 어, 있지는 않는지 한번 생각해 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어느 책에서 보니까 가족은 있는데 가족, 가정은 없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가족은 있는데 가정은 없다. 혈육이니까 당연히 가족은 있지요. 가족은 있습니다. 하지만 그 혈-, 혈육이 함께, 이 가족이 함께 모여 있는 이 가정, 함께 마음을 나누고 사랑을 나누는 이 가정, 이 가정을 이루고 살아야 되는데 이 그렇지 못한 가족들, 그렇게 모여 사는 가정이 많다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도 보십시오. 오늘 얼마나 많은 가정들이 무너지고 있는지 모릅니다. 우리 사회는 여전히 변함없이 개인주의에다가 이기주의로 팽배합니다. 이웃은 물론이고 가족들끼리도 서로 바쁘다는 핑계로, 어, 평소에 왕래하지 못하고 또 이렇게 서로 연락하지 못하고 점점 멀어지고, 또 명절이라고 해서 또 이렇게 모여서 하려고 하는데 코로나 인해서 여러 어려움도 있고. <clears throat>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께서 가족을 주시기 전에 먼저 가정을 만들어 주셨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자, 그래서 하나님께서 직접 만드신 공동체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교회, 두 번째는 가정입니다. 하나님 직접 만드셨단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직접 만드셨기 때문에 그 안에 천국의 기쁨이 있습니다.
그 안에서 천국의 그 행복이 있습니다. 그래서 가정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삶의 안식처가 된다는 말입니다. 우리의 몸과 마음, 영혼이 생기를 얻고 소망을 얻고 회복을 얻고 위로를 얻고 힘을 얻는 그곳이 바로 가정입니다. 위로와 기쁨이 있습니다. 모든 아픔과 고통을 잊게 만들어주는 피난처가 되는 곳이 바로 우리 가정입니다. 여러분, 남자들이 밖에서 아무리 대단하고 위대하고 또 뭐 생활력이 있고 또 뭐 이렇게 충분히 돈을 많이 벌고 그렇게 한다 해도 가정에 충실하지 못하면요, 그 사람은 남자는 되지만 남편은 될 수 없습니다. 진짜 남편은 매사 가정생활에 충실합니다. 여러분, 오늘날 우리 주위에 남자는 많지만 진정 남편은 적지 않습니까? 참 안타까운 현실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중국 속담에도 이런 말이 있습니다. 무너진 둥, 둥지, 무너진 이 둥지 안에는 온전한 달걀이 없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가정이 무너지면 자녀도 무너진다는 말이에요. 어느 사형수에게 당신이 마지막으로 가보고 싶은 곳이 어디입니까? 라고 물으니까 가정입니다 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가정은 우리가 만든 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만드셨단 말이에요. 그래서 가정을 만드신 하나님께서는 우리 가정을 좋은 가정으로 이렇게 만드셨는데 그 인정해 주셔야 됩니다. 우리 가정이 정말 하나님께서 좋은 가정이다 이렇게 인정하시는지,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가정이 되어야만 하나님께서 복 주시는 가정이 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설명절을 맞이하면서 먼저는 가정에 대해서 특별히 하나님 보시기에 우리 가정은 좋은 가정인지, 지금 우리가 속해 있는 이 가정이 어떤지에 대해서 말씀을 통해서 한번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무엇보다도 어떤 가정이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가정인지 깨달으심으로 하나님께서 복 주시는 가정 다 되시기를 또 함께 만들어 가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자, 먼저 일 절 말씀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보라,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자, 첫 번째는 따라 하시겠습니다. 연합하여 동거하는 가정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먼저 연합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연합해서 같이 잘 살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내가 가정에서 대장인데, 어흠, 내 시키는 대로 다 해. 내가 왕이야. 내가 하는 대로 다 해. 네 내 자녀고 나는 부모잖아. 그렇게 해서 자녀에게 이거 그대로 해. 이렇게 하면 같이 식탁에서 같이 먹고 산다고 해서 가정이 되느냐, 연합이 되느냐, 안 된다는 말입니다. 연합을 위해서는 반드시 우리가 서로 맞춰가야 됩니다. 가족이 되면 우리가 남들보다 더 서로 잘 알잖아요. 잘 알지 않습니까? 같이 사니까 더 많이 압니다. 무엇을 좋아하고 무엇을 싫어하고, 어떤 부분이 약하고 어떤 부분은 잘하고, 어떤 부분에서 무너지고 어떤 부분에서 힘들어하고, 그런 어떤 말을 하면 그냥 막 뚜껑이 열리고 다 알지 않습니까? 그리고 어떤 부분에서 행복해하고 기뻐하고 좋아하는지 부부지간에도 알고 부모와 자녀 간에 다 압니다. 거의 다 안단 말이에요. 자, 몰라서 안 하는 게 아닙니다. 안 되니까, 그냥 못 해주니까, 약하니까 안 되는 거 아닙니까? 자, 그렇다고 해서 포기하면 오늘 말씀해 주시는 복을 누릴 수 없습니다. 형제가 연합하여 동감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여러분, 이 평가는 사람이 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가정에 대해서 하는 평가입니다. 선하고 아름다운고, 이 말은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다, 이 말씀입니다. 자, 하나님께서 우리 가정을 보시면서 내가 보기에 좋았다, 이 말씀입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만드실 때에 우리에게 직접 해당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빛이 있으라. 이 빛은 우리에게 해당되지요. 빛 없으면 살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빛 없으면 못 삽니다. 식물도 여러분 햇빛 안 받으면 다 죽지 않습니까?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빛 안 쐬면 비타민 D도 없고 사람 빛 안 보면 죽지요. 자, 우리가 직접 관계되는 것을 만드셨을 때는 하나님께서 반드시 보시기에 좋았다 말씀합니다. 그래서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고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이렇게 하셨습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에 나오는 궁창을 만드시고 궁창 아래의 물과 위의 물을 나누시고는 좋았다 말씀 안 하시고는 묻을 땅이라 하시고 모인 물을 바다라 부르시고 나서는 보시기에 좋았다 이렇게 했습니다. 우리가 사는 땅이니까. 계속해서 말씀을 살펴보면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지으시는 그 일들, 자, 우리가 살아가기에 좋은 환경, 그걸 만드실 때는 다 좋았다 이렇게 말씀하셨단 말이에요. 자, 가정도 마찬가지입니다. 가정을 만드신 것도 우리의 행복을 위해서 만드신 겁니다. 하나님께서 가정을 만드신 것은 하나님께서도 성부 하나님, 성자 예수님, 성령 하나님, 우리 안에 계신 성령 삼위일체라고 합니다. 이 삼위일체 하나님으로 존재하신단 말이에요. 서로 연합한다는 말이에요. 이런 서로 연합의 기쁨, 신비, 놀라운 행복, 은혜가 있기 때문에 그것을 우리도 누리게 하시고자 우리를 위해서 가정을 만들어 주셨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가정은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좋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부부가 연합하지 못하고 부모와 자녀 간에 불화가 있고 연합하지 못한다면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답고 선할 수가 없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연합하지 못하는 것은 그냥 아니, 사이가 좀 안 좋아요. 우리가 성격이 좀 다릅니다. 취향이 좀 다릅니다. 고기를 좋아하는데 난 생선을 좋아해요. 채소를 좋아하는데 육식을 좋아해요. 뭐 이런 것 때문에 우리가 서로 안 맞아요. 그런 게 아니란 말입니다. 그런 식이 아니란 말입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가정이 그냥 뭐 될 수 없고 하나님 보시기에 안 좋은 가정이 되면요, 하나님 복은에 못 받는단 말입니다. 그냥 내가 사이가 안 좋고 취향이 다르니까 연합이 안 된다 이렇게 말하기에는 우리 가정에 하나님의 좋았다라 하시는 말씀과 하나님의 복이 주어지지 않게 된다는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가 이런 맞지 않는 부분에 대해서 내가 양보해야 된다. 하나님의 복받는 가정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런 소원을 가지셔야 된다면 우리 가정은 하나님께서 복을 주셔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연합하기 위해서 애쓰고 노력해야 된다는 말입니다. 최소한 가족들이 정말 싫어하는 것은 하지 말아야 됩니다. 여러분, 이번 명절을 보내시면서 정말 남편이 싫어하는 것, 아내가 싫어하는 것, 부모가 싫어하는 것, 자녀들이 정말 싫어하는 것, 정말 제일 싫어하는 것 있지 않습니까? 그것만큼 여러분들이 좀 끊, 끊기 위해서 노력하셔야 됩니다. 그렇게 해야 연합이 됩니다. 그렇게 하시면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나도 모르게 조금 조금씩 마음이 맞춰지고 마음이 하나 되고 연합이 이루어지게 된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서로가 제일 싫어하는 것 하지 않게 되면요, 어떤 일이 일어나냐? 서로 맞지 않는 부분들도 점점 맞춰지게 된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연합이 이루어집니다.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연합하여 동감이 됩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가정이 된다. 하나님 보시기에 복 주시는 가정이 됩니다. 하나님 복 주시는 가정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자, 그런데 여러분, 만약에 연합하지 못하면 어떤 일이 일어나냐? 가정은 천국이 아니라 지옥이 된다면 지옥. 지옥의 일들이 생깁니다. 여러분들이 아마 다 경험해 보셨을 거예요. 지옥 같은 일을 다 경험해 보셨을 겁니다. 이것은 마귀가 좋아하는 일입니다. 분명히 우리 가정의 연합을 깨는 것들이 다 있습니다. 자, 우리도 연합을 깨는 것들이 무엇인지 잘 압니다. 이 마귀가 이것을 이용한단 말이에요. 연합해서 살아야만 하나님 보실 때 선하고 아름답습니다. 하나님께서 보실 때 선하고 아름다워야 그 가정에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는데, 여러분, 연합이 깨어지면요, 하나님의 은혜와 복은요 고사하고 지옥의 고통을 맛본다. 지옥이 된다. 자, 연합하여 동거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가정 안에 있는 연합을 깨는 모든 것들이 다 제거되도록 함께 기도해야 됩니다. 가정을부터 기도해야 됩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시간 먼저 나와 함께하는 이 가정이 얼마나 큰 행복인지, 얼마나 귀한지, 얼마나 큰 축복인지 깨달으시기를 축복합니다. 뿐만 아니라 이렇게 우리가 예수님 안에서 한 교회로, 한 가족으로 함께 할 수 있다는 것도 큰 복입니다. 자, 우리 옆에 있는 가족들, 성도님들에게 진심을 담아서 당신과 함께해서 감사합니다. 행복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이렇게 가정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함께 연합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신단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복 주시는, 복 주시는 귀한 가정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자, 두 번째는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가정은 이 절 말씀입니다. 자, 이 절 말씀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머리에 있는 보배로운 기름이 수염 곧 아론의 수염에 흘러서 그의 옷깃까지 내림 같고. 아멘. 자, 따라 하시겠습니다. 보배로운 기름이 있는 가정입니다. 자, 여기서 보배로운 기름이라는 말은요, 히브리 말로 셰멘 하토브랍니다. 자, 이 말은 향기롭고 윤택함이 넘치는 거룩한 기름이다, 이런 의미입니다. 자, 출애굽기 삼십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오 절 말씀을 보면 이 기름이 나옵니다. 너는 상등 한 품을 가지되 액체 몰약 오백 세겔과 그 반수의 향기로운 육계 이백오십 세겔과 향기로운 창포 이백오십 세겔과 계피 오백 세겔을 성소의 세겔로 하고 감람기름 한 힌은 가지고 그것으로 거룩한 관유를 만들되 향을 제조하는 법대로 향기름을 만들지니 그것이 거룩한 관유가 될지라, 이렇게 했습니다. 자, 하나님께서 이 기름을 만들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자, 이 기름의 재료에는 다 의미가 있습니다. 일단 기본 재료는요, 상등, 아주 높은 향품인 몰약입니다. 몰약. 자, 그리고 육계라는 말은요, 오 년에서 육 년 이상 자란 계수나무 두꺼운 껍질을 말하는데 부드러움을 상징합니다. 창포는 온유함을 상징하고요, 계피는 오래 참음을 상징하고, 감람기름은 용서를 상징합니다. 자, 이것을 합쳐 만든 향기가 거룩한 관유가 된다. 이 관유, 거룩한 관유라는 말, 이 말씀이 바로 이전에 나오는 보배로운 기름이라는 말입니다. 자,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가정은 어떤 가정이냐? 이 보배로운 기름으로 꾸며야 된다 말이에요. 가정은 부드러워야 됩니다. 가정에서 큰 소리를 치고 화를 내면 안 됩니다. 온유해야 됩니다. 약한 것을 어떻게 약한 가족을 품고 사랑하고 도와줘야 됩니다. 정죄하고 비난하면 안 된단 말입니다. 용서해야 됩니다. 남편의 허물을, 아내의 연약함을, 자녀들의 잘못된 부족함을 어떻게 해요? 용서해야 됩니다. 그렇게 해야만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가정이 됩니다. 그런 가정에 하나님께서 복 주십니다. 뿐만 아니라 성경 말씀에서 이 기름은 좋은 뜻 상징이 있는데 바로 성령님의 성령님. 기름은 기름 부으심 이럴 때 성령님이 내게 충만하게 임한다는 뜻입니다. 성령님 가장 좋습니다. 자, 예수님을 믿는 사람에게는 성령 하나님 다 계십니다. 우리 각자의 다 동일한 성령님 계십니다. 교통, 그러니까 성령의 교통하심 이렇게 축도하지 않습니까? 교통이란 말이에요. 서로 통한다는 말이에요. 성령님이 한 분이기 때문에 우리 마음속에 계신 성령님이 같기 때문에 연합한다는 말, 교통한다는 말입니다. 함께 하신다는 말. 자, 성령님의 별명이 보혜사라 했습니다. 보, 보호하십니다. 해, 은혜 주신다. 사, 가르치신다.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 계시면서 우리를 보호하시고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고 말씀을 가르쳐 깨닫게 해주시는 분, 내 안에 계신 성령님, 여러분 안에 계신 성령님, 동일하신 성령님.
기름은 그래서 우리 성령님이 주시는 은혜, 기쁨, 치유, 회복, 상처에도 기름을 바르지 않습니까? 다른 그런 데 사용되었단 말입니다. 여러분, 기계가 소리 나면 뭐 발라야 됩니까? 무슨 칠합니까? 기름 칠하잖아요. 여러분, 우리 가정에 기름이 없으면 기계 소리 같은 시끄러운 소리가 나게 돼 있단 말이에요. 보배로운 기름으로 가득 차지 않으면 원망과 불평의 소리를 합니다. 남편 탓을 하고 아내 탓을 하고 부모 탓을 하고 자녀 탓을 한단 말이에요. 죽는 소리를 합니다. 힘들다고 우는 소리를 한단 말이에요. 기름을 바르셔야 돼요. 보배로운 기름. 특별히 성령님이 우리 가정을 지켜주셔야 됩니다. 성령님이 지켜주시도록 하려면 우리가 성령님을 의지해야 됩니다. 성령님을 의지하기 위해서 먼저 나의 죄를 십자가에서 해결하신 그 예수님을 나의 구원자로 믿어야 됩니다. 예수님을 나의 구원자로 믿을 때 내 안에 성령님이 계신단 말이에요. 이번 설명절을 통해서 우리 가족들이 다 예수님을 믿음으로 죄 용서받고 성령님이 보혜사로 오셔서 보호해 주시고 은혜 주시고 말씀을 가르쳐 주시고, 그래서 하나님 어떤 분이시고 하나님 말씀은 어떤지, 교회가 어떤 곳인지, 나는 누구인지, 우리 가정은 어떤 가정인지 가르쳐 주시는 은혜가 넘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가정에 보배로운 기름이 가득 차 흘러 넘쳐서 그 향기가 우리 온 가족들에게 또 향기가 또 흘러가서 또한 이 향기가 또 우리가 사는 지역으로 흘러가는 보배로운 기름이 흘러 넘치는 하나님께서 복 주시는 가정 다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자, 세 번째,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좋은 가정은요, 삼 절 말씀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헐몬의 이슬이 시온의 산들에 내림 같도다. 거기서 여호와께서 복을 명령하셨나니 곧 영생이로다. 아멘. 자, 따라 하시겠습니다. 헐몬의 이슬이 내리는 가정입니다. 자, 헐몬은 산 이름입니다. 산. 이 산은요, 이스라엘 최북단에 위치하고 있고 높이가 해발 이천팔백십사 미터나 됩니다. 자, 우리나라에서 가장 높은 백두산 해발 이천칠백오십, 네, 오십이죠. 자, 백두산보다 좀 더 높습니다. 지금을 보면 레바논 그리고 시리아 국경에 위치해 있는 산입니다. 자, 눈 덮인 모습이 일 년 내도록 있기 때문에 마치 노인의 머리와 같다 해서 노인의 산, 눈의 산, 그렇게 해서 헐몬의 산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자, 이스라엘 지역은 일 년에 열두 달 거의 비가 오지 않는 지역이죠. 이른 비와 늦은 비가 안 오면 어떻게 됩니까? 농사를 망칩니다. 물이 귀합니다. 그런데 이 헐몬 산 때문에요, 이스라엘 지역의 농작물이 삽니다. 왜냐하면 헐몬 산에 내린 이슬 때문입니다. 이슬.
자, 헐몬산 꼭대기에 낮은 기온 때문에 대기 중에 있는 수분이 급격하게 냉각합니다. 자, 그런데 밤사이에 엄청난 양의 이슬이 내리게 되는데, 자, 이 이슬이 땅속으로 스며들면서 산 주변에 생, 샘이 솟아나고요. 이 샘을 통해 물이 이렇게 분출됩니다. 이 분출된 샘물은 산 주변에 그렇게 흘러가서 요단강으로 가고 이스라엘 전 지역으로 흐르게 된단 말이에요. 비가 오지 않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물이 흐른단 말입니다. 왜? 헐몬산의 이슬 때문에. 그래서 이스라엘의 생명수의 근원지가 됩니다. 오늘 말씀에서 이 헐몬의 이슬이 시온의 산들에 내린 같도다, 이렇게 이 말씀을 들은 그 당시 사람들은요, 다 알았단 말이에요. 다. 그렇지. 이 헐몬의 이슬이 우리에게 생명수가 되지. 이슬은 여러분요, 밤에 조용히 내립니다. 이슬이 내린지도 모릅니다. 그렇게 내린단 말입니다. 소나기처럼 시끄럽게 흰눈처럼 사람들의 이목에 이렇게 집중해서 내리지 않습니다. 매일매일 어디에나 쉼없이 내린단 말이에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 주신 은혜가 이렇습니다. 아침 이슬과 같이 은혜가 내린단 말이에요. 매일매일 하나님 은혜를 부어주신단 말이에요. 뿐만 아니라 저와 여러분들을 또한 헐몬의 이슬 되게 하신단 말이에요. 내가 세상에서 뭔가 큰 소리를 치고 대단하게 해서 하나님 은혜 복을 흘러보내는 사람이 아니라 이슬처럼 조용한 가운데 내 삶 속에서 어떻게 해요? 많은 사람들에게 생명의 복음을 전하는, 오늘 말씀처럼 영생의 복을 전하는 그런 사람으로 사용하신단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이 먼저 예수님 믿고 죄 용서 받게 하셔서 하나님 자녀가 되게 하셨습니다. 이제 이 영생의 복을 어떻게 해요? 우리가 헐몬의 이슬처럼 세상에 그렇게 내려지는 그런 복을, 그런 사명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사명을 우리가 감당해야 됩니다. 이제 저와 여러분들을 통해서 우리 가정에 하나님께서 복을 명령하셨습니다. 복되어라. 내가 보기에 좋은 가정이다. 복되어라. 영생이로다. 우리를 복되게 하시고 우리를 복의 통로로 사용하셔서 우리를 통해서 영생의 복이, 생명의 복이 흘러가도록 하셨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이런 귀하고 복된 존재입니다. 우리 가정에 헐몬의 이슬이 내려야 됩니다. 이 복된 일이 저와 여러분들이 주신 귀하고 복된 사명입니다. 이번 명절을 보내면서 저와 여러분들을 통해서 우리 가정에 헐몬의 이슬이 내려서 영원히 살아나고, 믿지 않은 우리 가족들이 예수를 믿게 되고, 우리 가정의 문제가 회복되어지고, 우리 자녀들의 아픔과 연약함과 고통과 또 우리 자녀 앞길들 여러 가지 어려움 가운데 있지 않습니까? 우리 자녀들 가정의 경제적인 문제로, 건강의 문제로, 우리 손주들의 여러 가지 형편들 문제로 진학을 앞두고 있고 여러 가지 많은 일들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헐몬의 이슬이 되어서 축복의 통로로 흘러보내고 우리를 통해서 놀라운 은혜의 복의 역사가 나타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 복 주시는 가정, 귀한 가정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말씀을 맺겠습니다. 자, 하나님께서 만들어주신 우리 가정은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습니다. 그런데 죄가 들어오면서 가정이 깨어졌습니다. 연합이 파괴되었습니다. 마귀가 노락질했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깨어졌다고 해서 낙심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다시 회복됩니다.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좋은 가정이 되도록 우리를 예수님 믿게 하시고 말씀을 깨닫게 해주시고 우리가 가정을 붙들고 기도하고 헌신하고 섬기고 노력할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시지 않았습니까? 먼저는 연합하여 동거해야 됩니다. 연합이 중요합니다. 두 번째는 보배로운 기름이 있어야 됩니다. 무엇보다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을 의지하셔야 됩니다. 마지막으로 저와 여러분들이 헐몬의 이슬로, 축복의 통로로, 생명의 통로로 쓰임 받아야 됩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가정, 하나님께서 복 주시는 가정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가정이 없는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자, 우리 교회, 우리 곡성교회, 우리 성도님들은 모델이라 했습니다. 세상에서 저렇게 살아야 돼. 모델입니다. 우리 가정은 곡성 지역에 있는 많은 가정의 모델이 되어야 됩니다. 저런 가정이 되어야 돼. 우리 교회는 이 지역의 모델이 되어야 된다. 저런 교회가 되어야 돼. 여러분, 이제 더 나아가 저와 여러분들의 가정이 이 지역의 또 모델이 되고 복된 가정 되심으로 많은 국민들에게 소망이 되시고, 이번 명절을 통해서 특별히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우리, 우리 가족들 참 많은 위로를 받는 그런 은혜가 넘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소망이 되고 칭송받으심으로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나누시고 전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